이름이 무엇입니까? 가명으로 되세요.
저는 김철수라고 합니다.
직업이 뭡니까?
직업은 정보보안 전문가입니다. 그 중에서 이제 모의 해킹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어, 말더듬이나 말막힘은 뭐 초등학교 때라든가 뭐 언제 발견했습니까?
어, 말더듬은 초등학교 전부터 이제 어머니가 계속 말씀해 주셔서 알게 되었습니다.
초등학교 이후 계속 말더듬 증상이 나타났죠?
예, 계속 나타났습니다. 아직까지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혹시 말막힘 증상이 심하세요? 말더듬이 심하세요?
말 막힘이 원래 어- 어릴 때는 말 막, 말더듬하고 말막힘 두 개 다 심했는데 지금은 이제 조금 말더듬은 조금 나아졌, 전보다 많이 나아졌는데 말막힘이 좀 많이 심합니다. 특히 전화할 때가 엄청 심합니다.
서로 얼굴 보고 대면할 때보다 전화할 때가 더 심합니까?
예, 이상하게 상대방이 저 쳐다보면은 말이 더 잘 나오고 안 쳐다보거나 없는 상태면 말이 잘 안 나옵니다.
본인이 생각할 때 자신의 말더듬 증상들이 심한 쪽이라고 생각하세요? 아니면 가볍다고 보십니까?
어, 진짜 심한 사람들보다는 안 심한 편이어서 그래서 중, 중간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본인의 말이 빠르기가 빠르다고 생각하세요?
음, 저는 그동안 사람들이 빠르다고 해서 빠르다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 스스로는 빠르다고 생각한 적이 없었는데, 예,
본인이 말씀할 때 평소에 회사라든지 이렇게 직장생활에서 말씀할 때 말 막힘 증상이 나타나면은 그 말 막힘 때가 오게 되면 어떠한 증상들이 몸에서 나타납니까?
예. 보면서 먼저 그 말을 하기 위해서 그 단어 앞자리, 예를 들면 매일이면은 매에 한참 동안 말하려고 하다가 안 나오면은 좀 다리를 이렇게 하면서 타이밍을 맞춥니다. 예, 하나, 둘, 셋, 매 이런 식으로. 근데 이게 안 될 경우도 많아가지고 그 거의 그렇게 지금까지도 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까지도 그랬습니다.
얼굴에서 어떤 나타나는 자각 증상들은 없습니까?
아, 얼굴에도 힘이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곰곰이 생각해보면 막 이, 이렇게 이, 이, 막 이란 단어가 안 나오면 이렇게 하는 식으로 이, 이렇게 계속 했던 것 같습니다. 사람들 앞에서도 얼마 전에도 그 모음이라 해야 되나, 모음 단어 특정 부분에 막 이 하면서 막 힘을 주면서 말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본인의 자기소개를 해보시겠습니까?
자기 네, 저는
이름은 가명을 내세요.
네, 저는 김철수입니다. 김철수이고 어, 부산에서 살다가 이제 정보보안 전문가를 하기 위해서 지금 서울에 올라왔고 현재 사 년 정도 서울에서 살고 있습니다. 근데 아직 사투리도 고쳐지지 않았고 말더듬도 고쳐지지 않았습니다. 예, 현재까지 지금은 이제 말더듬 고치려고 노력 중입니다. 예, 이상입니다. 방문하다가 어, 그런 데이터베이스하고 연동이 되어 있는 그런 부분이 페이지가 있습니다.
음.
그런 페이지들은 대부분 사용자 입력값을 받아서 어, 서버 사이드 단에서 처리를 하는데 그 과정에서 어, 악의적인 사용자가 query를 삽입하여서 데이터베이스에 있는 정보를 조회하든지 아니면 인증 우회를 하든지 심할 경우에는 이제 시스템 명령어까지 수행이 가능한 그런 취약점입니다. 그 취약점에 대한 발생 원인으로서는 먼저 사용자 입력값에 대한 검증이 부재가 되었기 때문에 발생이 되고, 두 번째로는 사용자 입력값에 대해서 동적으로 디비 query를 조합시키기 때문에 문제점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에 따라 발생될 수 있는 가장 큰 어, 영향력으로서는 개인정보 갈취가, 갈취까지 이어집니다. 대부분 사고가 발생되고 있는 거의 원인들이 에스큐엘 인젝션을 통해서 개인정보를 탈취한 다음 중국이나 다른 해외로 개인정보 한 건당 뭐 몇십 원에 팔아넘기기 때문에 그런 사고가 대부분이 에스큐엘 injection 취약점을 통해서 발생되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에스큐엘 injection 취약점을 대응하려면은 어, 해당 사용자 입력값에 대한 검증이 우선시 되어야 되는데 그 검증을, 검증 절차가 이루어질 때 메타 문자라고 있습니다. 그 메타 문자에 대해서 발견될 경우에는 escape 처리라고 있는데 그거를 이제 문자로 처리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그냥 일반적인 statement 방식이 아니라 prepared statement 방식을 적용하여서 어, 디비 사용자가 디비 query를 입력하여도 악의적인 사용자가 입력하여도 query가 재해석이 될 수 없게끔 그렇게 조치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네.